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네, 기아디기한 벤츠 중대형 에스유브이 중에서 삼오공디 포매틱 프리미엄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의 연식은 십팔 년식입니다. 네, 십팔 년식부터는 에어서스가 탑재된 만큼 승차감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그래서 십팔 년식 매물 자체가 정말 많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십팔 년식에다가 거의 다 프리미엄 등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옵션까지도 강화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around view부터 지금 시트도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디자인까지 변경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차량 스펙 같은 경우에는 연식은 십팔 년식의 키로수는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자면은 아쉽게도 조수석 뒤쪽에 지금 판금 두 군데 있습니다. 하지만은 엔진 쪽에는 전혀 데미지 없기 때문에 주행하신 데는 전혀 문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상 안 맞놈이나 단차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십팔 년식에 거의 다 프리미엄 등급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액까지도 너무나도 저렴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판매하는 금액 이천칠백만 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네, 금액 너무나도 저렴하게 나왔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의 엘이디 인텔리전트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순정 블랙 베젤 디자인으로서 지금 헤드램프 디자인 너무나도 깔끔한 디자인과 그리고 광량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 데이라이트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는 큼지막한 그릴과 벤츠 엠블럼 보여주면서 이 차량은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around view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전면부 지금 입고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나도 깔끔한 관리 상태와 광 상태 보여주면서 본네트 위쪽으로는 두 개의 에어덕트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하면서 웅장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광 상태마저도 너무나도 훌륭했으니 지금 바로 측면부 휠 타이어 사진 바로 띄워드릴게요. 네, 휠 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휠은 이십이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어느 정도 있으나 매우 양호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앞뒤 양쪽 다 사십 퍼센트 이상씩 남아있는 컨디션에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은 광활한 루프와 듀얼 선루프, 양쪽으로는 크롬 색상의 roof rack, 사이드 미러에는 가일포크 모양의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지센서, 사이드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도어 캐치 부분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사용 가능하시면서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을 타거나 내리실 때 조금 더 용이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측면부에도 지금 문콕이나 기스 발견되지 않은 너무나도 깔끔한 관리 상태와 광 상태 보유하고 있었으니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또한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면서 주간 주행 등의 광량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네, 지금 아래쪽으로는 머플러 팁과 후방에는 후방 감열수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되면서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네, 공간성 또한 쾌적하면서 내장재 관리 상태 또한 트렁크 매트를 사용했기 때문에 관리 상태 우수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열 폴딩할 경우에는 완벽하게 평탄화가 되기 때문에 지금 차 바깥 캠핑에도 너무나도 용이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고요. 지금까지 벤츠 지엘이 삼오공디 포매틱 프리미엄 등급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실내 영상 보여드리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만큼이나 실내 컨디션도 너무나도 깔끔하면서 네, 지금 시트 또한 지금 버킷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착석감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그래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윈도우는 전자석 오토 윈도우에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삼천 씨씨 육 기통 디젤 엔진 차량만큼 정숙성 또한 훌륭하면서 디젤 특유의 핸들 떨림도 느껴지지 않는 훌륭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계기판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은 네, 계기판 보신 것처럼 계기판은 슈퍼비전 계기판에 실주행거리는 십오만 구천사백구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핸들 좌측 뒤편에는 핸들 좌측 뒤편에는 지금 전동 핸들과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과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핸들부터 마저 보여드리면은 네, 핸들 보신 것처럼 핸들은 이 차량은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핸들은 D컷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핸들 조향 시에 지금 허벅지에 걸리지 않는 장점을 가지고 있으면서 스포티한 면모가 보여주고 있었고요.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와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그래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가운데 쪽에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시면서 네, 전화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까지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동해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 작동 잘 되면서 좌측편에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와 조후 셔터를 돌리게 되면은 여러가지 감각view까지 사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디스플레이 양쪽으로는 두 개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으로는 오디오 조작 버튼과 지금 열선 시트 두 개 사용 가능하시면서 오토 스탑 주차 감열서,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 사용 가능하시고요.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두 개 컵홀더와 시거잭 포트, 네, 그리고 조후 셔터를 우측편으로는 에어서스 leveling 버튼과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도로 상황에 맞게끔 변경할 수 있는 주행모드 변경 다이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위쪽에는 이심 룸미러와 하이패스 같은 경우에는 글로브박스 안쪽에 위치해 있고요. 일 열 너무나도 깔끔했으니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역시 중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인 만큼 공간성 너무나도 훌륭한데요. 너무나도 쾌적한 사이즈의 legroom과 헤드룸 보여주면서 위쪽으로는 듀얼 선루프 덕분에 개방감까지도 훌륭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에어 벤트 또한 B pillar 쪽과 가운데 쪽에 위치했다 보니까 빠른 쿨링감, 히팅감 사용 가능하시면서 네, 가운데 쪽에는 독립 공조기와 열선 시트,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배터리함 보여주고 있었고요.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고리 용도와 두 개의 컵홀더, 시트 하단부에는 아이소피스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십팔 년식의 벤츠 지엘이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 지엘이 중에서 십팔 년식의 프리미엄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살펴보셨는데요. 네, 십팔 년식이기 때문에 에어서스가 탑재되고요. 게다가 프리미엄 등급이라서 이 차량은 around view까지 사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 또한 이천칠백만 원으로 매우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를 연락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컨디션의 차량들 매일매일 준비할 테니 영상 마칠 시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